안녕하세요. 배당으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40살 평범한 직장인 배당 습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투자를 시작하게 된 이유와 왜 배당주를 선택하게 되었는지, 다른 투자는 어떤 걸 하고 있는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저는 올해 40살로 결혼 8년차 직장인입니다. 가진 것 없이 서울로 올라와 계약직과 자영업을 하다 지금의 아내를 만나 결혼하고 다시 회사에 취업하였습니다. 수입이 불안한 자영업을 하다가 다시 월급을 받으니 참 안정적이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이 월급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연봉이 1억이 넘는 선배들도 있지만 그들은 극소수이고 제가 그 자리까지 올라간다는 보장도 없었습니다. 제가 20년에서 30년 동안 일해서 받는 월급으로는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기 어려울 것 같았죠. 그래서 투자를 통한 자산 증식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제가 잘하는 돈 모으기 적금과 배당주 투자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월 저축은 110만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적금 50만원, 주식 40만원, 주택 청약 10만원, 개인연금 10만원 정도이네요. 주식과 개인연금은 영상으로 안내드리고 있는 국내와 미국 배당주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투자 내역을 정리하다 보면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기에 아직은 멀어 보입니다. 수입의 절반을 저축하지 못했고 투자의 비중도 적극적으로 늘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매달 정기적 분할 매수를 통해 배당주를 모아가고 있고 받은 배당주와 자투리 수입을 다시 재투자하여 자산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투자 내역을 기록하다 보니 적은 금액이지만 매월 배당금이 늘어가는 것도 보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도전하기에 40대면 늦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원래라면 은퇴해야 할 나이라고 하니까요. 그러나 경제적 자유를 조금 늦게 알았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늦었다고 투자금이 많지 않다고 지레 겁먹어 포기하지 않고 지금이라도 시작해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매월 분할 매수를 통해 월 60만원 배당을 받는 것을 1차 목표로, 2차는 월 100만원을, 최종적으로는 50세에 월 300만원을 달성하여 은퇴하려고 합니다. 50세에 월 300만원을 달성하지 못한다면 사이드 파이어족이 되어 원하는 시간에만 일을 할 계획입니다. 경제적 자유에 관심이 있지만 나이가 많아서 투자금이 적어서 도전을 망설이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 영상을 보시고 저런 사람도 도전하는구나, 저 정도면 나도 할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꾸준하게 투자 일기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으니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주저리 주저리 말이 많았네요. 더운 날씨에 건강 챙기시기 바라며 배당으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는 그날까지 모두들 성투하세요. 감사합니다.